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가 지금 장중에 이렇게 3%, 자, 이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제 채널 노빠꾸 주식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23시간 전, 그러니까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이제 주가가 어제 마이너스 10%의 급락이 나오기는 했지만, 자, 저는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아직 한 발 남아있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드린 영상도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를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그저께 찍었던 영상에서는요, 이제 슬슬 매도를 해라 라고, 자, 10월 16일 영상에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사람들 맨날 여기에서 막 주가가 이때 당시 얼마였죠? 거의 한 48,000원이었나? 요때 있을 때 맨날 여기서 뭐 뚫고 뭐 6만원 간다, 10만원 간다 이런 얘기할 때 사실 저도 그런 얘기 하고 싶었어요. 그래야 나도 이제 영상에 좋아요도 많이 달리고 하니까, 그쵸? 근데 사실 이제 우리가 진짜 내 돈을 걸고 그러면서 내가 진짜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자, 여기 이제 매도를 해야 될 때는 매도를 해야 될 때다라고 이제 말도 좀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맨날 유튜버들 보면 여기서 막 10만원 이렇게 간다고 하니까 진짜 하도 기가 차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47,200원에 있을 때 여러분들께 이제 슬슬 매도를 하셔라, 분할 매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 확실하게 자, 주가가 이렇게 쭉 떨어지는 모습이 한번 나왔죠. 자, 그런데 우선은 그래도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 하더라도요, 아직까지는 좀 괜찮아요. 우선 여기에서 이제 매도하신 분들은 좀 다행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여기서 매도하셨던 분들은 이제 현금이 생겼을 거니까 지금 이 예수금을 어떻게 사용을 할 것인가, 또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자, 저는 여기에서 매도를 하셨던 매도를 안 하셨던 어쨌든 지금 만약에 이 종목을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이렇게 좀 고려를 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여러분들의 기준을 확실하게 해놓고 좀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선 지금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 방 더 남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한 방 더 남았다라는 거의 의미는 뭐냐면, 보통 이렇게 저점에서 여러분들 쉬지 않고 쭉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눌림목을 한번 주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바로 이렇게 쭉 내리꽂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이 앞에 매물대와 지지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의 반등은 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빠지는 모습을 많이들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도 이렇게 음봉으로 눌림목을 좀 크게 줬지만, 자, 여기에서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자, 이런 식의 쌍봉을 보여주고 나서 주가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이 뭐냐면 내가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라는 종목을 다시는 쳐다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여기에서 이제 한번 슈팅을 줄 때 여기에서 여러분들 물량을 어느 정도 매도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예수금이 생겼던 분들이라면 굳이 뭐 이 종목 매수할 필요 없겠죠. 다시 한번 이 종목을 쳐다보기 싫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근데 저는 지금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하냐면, 자, 한화 정밀기계 사이트를 여러분들 들어가 보시면 지금 이런 공지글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10월 16일에 보도가 되었었던, 자, 이제 한화 정밀기계가 SK하이닉스 TC본더 퀄테스트 탈락을 했다 라는 이런 지금 이슈는 이게 사실이 아니고 지금 실제로 아직까지도 이렇게 검증이 완료되는 대로 납품을 할 수 있을 거로 예상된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반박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는 뭐 아직까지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니까 우리 주식시장에서 제일 싫어하는, 그리고 주식 투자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불확실성이 아직까지 이 종목에 남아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라는 거는 저는 지금 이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라는 종목을 저는 솔직히 좋게는 보거든요. 왜냐면 이 회사가 돈을 못 버는 회사도 아니고 족보가 없는 회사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기술이 없는 이런 회사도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데 지금 당장에는 주가가 당장에 올라갈 만한 모멘텀은 없기 때문에, 자, 저라면 지금 여기에서 주가가 쌍봉 나왔을 때 어느 정도의 물량을 또다시 이제 매도를 하면서 비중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쭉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저점을 잡아주면 그때 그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두 번째 기준이 내가 이 종목을 그래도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종목을 조금 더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번에 이제 쌍봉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을 하셔서 이제 비중 조절하고 예수금 챙기고 그 돈을 가지고 또다시 나중에 주가가 내려왔을 때 우리가 잡아볼 수 있을 만한 이런 매매를 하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실제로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의 이제 분봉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자, 이제 주가가 저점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은 물량이 매집이 됐는데, 자, 지금 보시면 고점에서 나와주는 이 거래량들을 모두 다 보게 되면 뭐 세력들의 물량을 모두 다 매도를 했다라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서의 이 모습을 봤을 때 이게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매도를 모두 다 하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 지금 세력들조차도 사실 여기에서 이제 매집을 해놓은 물량을 모두 다 매도를 하려면, 자, 여기에서 나왔던 거래량보다 진짜 한 3배는 되는 거래량이 나와줘야 되는 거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딱히 그런 거래량이 없으니까 물량을 매도했다라고 볼 수는 없죠. 그러면은 당연히 아직까지 잔류를 하고 있는데 그 세력들이 지금 잔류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래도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AI 보안 솔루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TC본더 퀄테스트를 진짜 탈락을 했다 하더라도 또다시 도전을 할 수 있는, 또다시 이제 퀄테스트를 도전을 하려는 이런 모멘텀이 생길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믿고 제가 봤을 때 모두 다 물량을 털지 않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이 다음에 바닥이 확실하게 잡히게 되면 어떻게 될 거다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바닥에 잡혔다가 나중에는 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줄 수가 있을 거니까, 자, 여기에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우선 쌍봉이 나올 때는 물량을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점이 잡혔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뭐 하고 싶으면 하는 건데 만약에 내가 하기 싫다 그러면 딴 종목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면 저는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그래도 이제 1년에 한 1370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올리는 회사니까 지금 이제 이 회사의 기업 가치가 그래도 2조 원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2조 한 2천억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더 빠진 다음에 적정 이렇게 시가총액까지 오게 되면 이 부근에서 이렇게 저점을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을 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럼 이 다음에 저점을 여러분들께서 어디로 잡으셔야 되는 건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그럼 지금 우리가 저점을 잡아볼 수 있는 단기 지지 라인, 그리고 이제 세력들이 얼마만큼의 물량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가, 자, 그로 인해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고 이 다음에 목표가는 얼마로 설정을 해야 되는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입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요거 받아가시면요, 자, 확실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분석 자료 좀 지금 빨리 받아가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964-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인더, 자, 인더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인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의 분석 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는 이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시장이 지금 최근에 중국의 경기 부양이라든지, 자, 그리고 이제 미국 금리 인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자, 지금 내년부터는 불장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 손실을 본 금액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걸 확실하게 만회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또 찾아보시는 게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요 2025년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자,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2024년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내년을 좀 준비를 하면서, 자, 어차피 시장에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는 거는 이제 올해 말 혹은 내년 초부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내년부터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미리미리 찾아놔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확실하게 이제 살아나는, 자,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뭡니까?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큰데, 자, 이렇게 최소 300% 이상 상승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자, 굉장히 큰 수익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는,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2024년도에 대시세 종목 뭐였습니까? 엔켐이었어요. 자, 보시면 이제 바닥에서 세력들이 2년 내내 물량을 매집을 하고요. 자, 주가를 한번 끌어올렸을 때 여기에서 무려 7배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대시세 종목을 하나만 잘 찾으시면 정말 단기간에 큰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요 대시세 종목이었던 엔캠 뭐라고 했었습니까? 자, 2023년 12월 8일에 여러분들 이것 좀 매수해보셔라 라고 공유를 드린 적이 있고요. 실제로 공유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됐어요? 다 이렇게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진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대시세 종목 하나 제대로 받아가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그러면 2025년도에 대시세 종목은 어디에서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저는 당연히 바이오, 그 중에서도 요 ADC 관련주에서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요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ABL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 등, 자, 이렇게 항체 약물 접합체 ADC 관련주들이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자, 지금 이렇게 글로벌 빅파마들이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ADC 관련해서 요 항암제의 이런 매출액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기술을 굉장히 많이 수입을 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 ADC 관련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은요, 이거에 대한 프리미엄 그리고 이거에 대한 모멘텀을 받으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아시겠지만, 자, 지금 금리 인하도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생물보안법을 진행을 하면서, 자, 지금 우리나라 이런 바이오 회사들에 굉장히 큰 반사이익을 줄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아봐야 되느냐라는 걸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좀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면 지금 세력들이 얼마 전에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해놓고, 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왔는데, 보시게 되면 하락이 나왔던 구간에 세력들의 매도가 없어요. 즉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아직까지 잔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제 ADC 관련되는 모멘텀이 한번 터질 때 주가를 쫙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이 지금 뭔지 좀 알아가셔서, 자, 미리미리 지금처럼 저점에 있을 때 물량을 좀 모아갈 줄 아는 이런 매매 진행을 해 보셔야 되겠죠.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지금 뭔지 좀 너무 궁금하고, 나도 이 종목으로 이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텐배거, 자, 텐배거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텐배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찾아놓은 종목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텐배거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로 정말 2025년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플러스로 돌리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텐배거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